네, 여러분, 요즘 날씨가 진짜 너무 덥죠. 이렇게 더운 날이 이거 한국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폭염으로 고통받는 곳이 뭐 중동은 말할 것도 없고 아프리카도 말할 것도 없고 최근 미국도 폭염 때문에 막 엄청 고통스러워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폭염으로 고통을 받으면 가장 많은 비용이 드는 시설이 어디냐? 바로 데이터 센터입니다. 특히 미국 같은 곳들은 데이터 센터가 무지하게 많죠. 그렇잖아요. 데이터 센터는 뭘 만들어내요? 이 데이터 센터는요, 여기서 열을 엄청나게 발산을 하죠. 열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특히나 무지무지하게 더운 날에는 이 열을 배출하지 못해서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집에 쓰는 컴퓨터도 많이 사용하다 보면 왜 컴퓨터에서 열기가 엄청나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왜 에어컨 좀 빵빵하게 안 트는 PC방 가면 공기가 텁텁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게 다 그 컴퓨터에서 나오는 열기가 제대로 안 빠져나가서 그런 거거든요. 집에서 사용하는 그런 컴퓨터들도 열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내는데 인공지능에 사용하는 데이터 센터는 얼마나 많은 열을 발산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열기가 엄청나고 특히나 이런 폭염 같은 날씨에서는 데이터 센터에서 나오는 열기를 배출시키고 냉각시키는 게 정말 어렵단 말이에요. 이게 이번 영상의 주제입니다. 데이터 센터의 열을 어떻게 냉각시킬 거냐, 이게 바로 영상의 주제예요. 이번 영상을 보시면 지금 폭염 속에서 데이터 센터들이 어떻게 열을 냉각시키고 또 이 열 냉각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냐라는 것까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어쨌든 뭐 데이터 센터는 열기를 잘 식혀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어떻게 식혔냐 하면 에어컨을 썼어요. 에어컨. 왜 열기 식히는데 에어컨이 최고잖아요. 시원한 바람 나와가지고 직방으로 에어컨을 쏴가지고 데이터 센터 열기를 눌렀단 말이에요. 뭐 PC방에서 에어컨 빵빵하게 쓰듯이 열기를 아무리 나와봐라 에어컨으로 눌러버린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공랭 방식이라고 해요. 한마디로 공기를 차갑게 식힌다. 공랭 방식이라고 하는데, 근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열기가 나오는 걸 에어컨으로 눌러서 식히면은 뭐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전기요금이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좀 쉽게 설명하면 바닥에서는 보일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위에서 에어컨을 틀고 있으면 전기요금이 얼마나 많이 나오겠어요. 그죠? 이게 그래서 데이터 센터 유지비 중에 40에서 50% 정도가 냉각 비용으로 나간다는 그런 통계치도 있어요. 이 냉각 비용이 데이터 센터 유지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무시하다는 겁니다. 여기에 여름 같은 날 폭염까지 더해지면 얼마나 더 많은 비용이 발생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거 반대로 말하면 냉각 비용을 많이 줄이면 데이터 센터 유지비도 많이 줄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어떤 걸 생각했냐면 데이터 센터를 어떻게 더 쉽게 냉각시킬까라는 걸 고민했단 말이에요. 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바닷속에 풍덩 빠뜨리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뭐 기후단체에서 바다 온도를 올린다 그래가지고 다시 꺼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쨌든 데이터 센터를 냉각시키는 기술이 지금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저렴하게 냉각을 시킬수록 데이터 센터 유지비가 줄어들고 데이터 센터 유지비가 줄어들수록 돈이 벌리는 구조가 되니까 이게 핵심 기술로 부상했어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많은 기업들 가운데 가장 앞선 기업들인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은 어떤 기술을 도입했냐? 바로 이 이미지에서 보이는 액침 냉각 기술이라는 걸 도입을 했습니다. 액침 냉각이 뭐냐? 말 그대로 액체할 때 액이에요. 그 액에다가 침, 빠뜨린다, 잠길 침자를 써가지고 기기, 전자기기, 이런 전자기기를 한마디로 냉각, 이 액체에다가 빠뜨려서 냉각을 시킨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전자기기는 액체에 빠뜨리면 안 되죠. 고장나겠죠. 그래서 사용되는 게 뭐냐 하면 이게 특수한 액체예요. 이걸 냉각액이라고 부르는데 어떤 곳에서는 특수한 기름을 쓰기도 하고 어떤 곳에서는 특수한 액체를 쓰는데 어쨌든 액체입니다. 이런 특수한 액체인데 이런 액체를 쓰다 보니까 단점이 뭐냐, 이 액체가 저렴할까요, 여러분? 저렴하지 않겠죠. 이 액체가 절연 액체라고 해가지고 전기가 하나도 통하지 않는 그런 액체예요. 특수한 액체인데 이거 만드는데 저렴하지 않을 것 같잖아요. 딱 봐도. 그쵸? 한마디로 비싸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 어떤 단점이 있냐면 이렇게 어떤 용기 안에 액체를 가두고 그 가둬진 액체 안에 전자기기를 퐁당해서 빠뜨려야 돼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해요? 이 용기를 일일이 다 제작을 해야 되잖아요. 액체 만들 용기를 제작을 해야 되고 용기에 맞게 전자기기 배치나 크기 같은 것도 조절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표준화시키기가 좀 어려워요. 표준화시키기가 어렵다는 게 대량 생산이 어렵다는 거예요. 대량 생산이 어려우면 뭐가 올라가요? 비용이 올라갑니다. 네, 비용이 올라가고 또 이거는 이미 데이터 센터를 지어버린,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데이터 센터에 적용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기기들이 들어갈 그런 공간이 다 확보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설계 당시부터 확보를 해놔야 되는 그런 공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미 지어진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적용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래서 이 비용은 비용대로 들고 기존 데이터 센터에는 적용이 어려우니 이런 단점들을 보완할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있겠죠. 왜냐하면은 기업들은 언제나 비용을 줄이고 싶어 하니까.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나온 다음 기술이 뭐냐? 바로 액체 냉각입니다. 액체 냉각이에요. 어떤 분들을 보면 액체 냉각하고 액침 냉각하고 약간 혼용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엄연히 다른 기술이에요. 액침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전자기기를 퐁당 빠뜨려서 냉각을 시키는 거고, 액체 냉각은 이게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어떤 거냐면 컴퓨터에 쓰는 수냉 쿨러 있죠. 여러분 수냉 쿨러 컴퓨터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이런 수냉 쿨러랑 비슷한 구조입니다. 여기 이렇게 칩이 있으면은 칩 위에다가 물이 흐르는 얇은 판을 올려놔요. 그리고 그 물을 순환시켜. 순환시키면 뭐예요? 이 물이 전자기기에 있는 열을 뺏어가고, 그럼 물이 데워질 거 아니에요? 그 물을 식혀. 그리고 또 이 전자기기에 있는 열을 뺏어가. 또 식혀. 이런 식으로 빠뜨리지 않고 개인용 컴퓨터에 있는 수냉 쿨러처럼 그런 비슷한 원리로 작동을 합니다. 물론 이게 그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면 구조가 훨씬 복잡하고 여러 가지 더 그런 과정들이 있는데, 어쨌든 기본 원리는 우리 개인용 PC에 쓰는 수냉 쿨러랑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수냉 쿨러랑 비슷하니까 장점이 뭐겠어요? 여러분 수냉 쿨러 이미 설치된 컴퓨터에도 수냉 쿨러 이거 설치할 수 있죠? 데이터 센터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건설된 데이터 센터에 액체 냉각 시스템을 도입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개인용 컴퓨터에 설치하는 것처럼 쉽지 않겠지. 쉽지 않은데 어쨌든 도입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액침 냉각보다는 확실히 훨씬 더 구조가 간단해요. 구조가 간단하기 때문에 설치 비용이 액침 냉각 대비해서 엄청나게 저렴해요. 또 여기에는 그 특수한 용액이 아니라 정말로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물은 또 관리가 쉽고 저렴하죠. 비용이 액침 냉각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해요. 그리고 냉각 기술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 우리 개인용 컴퓨터도 발열이 심한 컴퓨터, 고성능 컴퓨터들은 이런 수냉 쿨러 쓰잖아요. 이런 수냉 쿨러 왜 써요? 기본 공랭 쿨러보다는 성능이 좋기 때문에 쓰죠. 이게 성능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비용도 저렴하고 성능도 괜찮은 액체 냉각이 앞으로 좀 차세대 냉각 기술이 될 거다, 데이터 센터 냉각 기술의 표준이 될 거다라는 말들이 많아요. 지금도 일부 데이터 센터에는 성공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많이 상용화가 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게 제가 개인용 컴퓨터로 설명해서 그렇지 사실 깊게 파고들면은 조금 구조가 좀 더 복잡해요. 복잡하고 이거를 효율적으로 구현해낼 수 있는 기업들이 아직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는데 우리나라 LG전자가 2026년에 엔비디아의 액체냉각 솔루션 공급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LG전자가 엔비디아에 성공적으로 액체냉각 솔루션을 공급하고 엔비디아에서 액체냉각 솔루션의 성능이 검증된다면, 입증된다면 다른 기업들도 액체냉각 솔루션을 도입할 가능성이 매우 크겠죠. 왜냐하면 엔비디아가 선두주자니까 그 후발주자들이 똑같이 도입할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LG전자를 조금 눈여겨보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그 LG전자가 현재 미국과의 관세 협상 때문에 주가가 지금 많이 눌려 있어요. 주가가 눌려 있는데 이 눌려 있을 때를 잘 보고 저점에 분할 매수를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분할 매수예요. 몰빵 이거 아니에요. 왜 분할 매수냐 하면 이거 26년에 공급을 추진하고 있는 거고 또 확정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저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몰빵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영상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영상이 끝이 아니라 저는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뭘 더 말할 거냐? 사우디아라비아를 말할 겁니다. 지금 사우디아라비아가 뭘 만들었냐면은 휴메인이라는 그런 기업을 만들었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공기업 같은 개념인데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자금을 투입해서 만든 기업입니다. 이 휴메인이 뭘 하냐면 사우디아라비아의 인공지능 투자를 도맡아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슨 7조 달러 가까운 돈을 투입하고 있다 막 이런 말이 있는데 어쨌든 지금 사우디아라비아가 인공지능에 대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인공지능 투자를 하려면 맨 처음에 뭘 해야 돼요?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데이터 센터 짓는다고 막 지금 GPU 도입하니 많이 이러잖아요. 그쵸? 인공지능을 하려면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되고 사우디아라비아 내에 데이터 센터를 지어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 <laughs> 지금 이게 사우디아라비아 온도예요. 사우디아라비아는 그냥 뭐 40도, 뭐 44도, 42도 이래요. 여기서 어떻게 냉각을 시킬 거예요? 이거 기존에 사용하는 그 에어컨 가지고는 전기요금이 어마무시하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 사우디아라비아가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때 LG전자의 이런 액체 냉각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휴메인이라는 기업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인공지능 기업들 쭉 둘러보고 있거든요. LG전자의 이런 액체 냉각 시스템도 둘러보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 회로를 한번 좀 돌려봤어요. 사우디는 한국을 좀 좋아해요. 이 나라가 한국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가 한국에서 이런 냉각 시스템을 도입한다면 LG가 수혜를 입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이래나 저래나 LG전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조금만 더 말씀드리자면 사우디아라비아가 그럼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때 필요한 게 또 변압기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변압기랑 전선 쪽은 LS 전선이 2014년인가 그때 이제 사우디에 납품한 그런 전력이 있으니까 LS그룹하고 LS 전선 그리고 LS 일렉트릭 이런 쪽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부터 좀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사실 제 영상을 보시면 다양한 투자 이야기가 있지만 영상 개수가 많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다시 뭐 이미지를 구해서 놓고 이런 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주로 영상 제작보다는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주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로 오시면 더 많은 이야기들, 더 많은 그런 경제 이야기, 사회 이야기, 뭐 정치 이야기 이런 걸 보실 수 있으니까 네이버 블로그에 들어오셔서 많은 이야기를 구경하시면 감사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